예, 안녕하세요. 안홍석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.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그 미국 회계법인 Korean Practice 취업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회계 석사 순위 정보인데요. 뭐 여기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 4대 메이저 회계법인을 Big4라고 부릅니다. 이 Big4가 회계를 전공한 학생들이 가장 들어가고 싶어하는 직장 중에 하나입니다. 국내에도 뭐 3일 PwC라든가 삼정 KPMG, 뭐 딜로이트 안진 등의 이름으로 이제 감사나 뭐 세무나 M&A 관련한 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죠. 뭐 전략 컨설팅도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이 미국 Big4에는요, US Practice가 있고 Korean Practice가 있습니다. Korean Practice라는 거는 미국 내에 있는 한국계 기업들을 대상으로 audit하고 tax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앨라배마처럼 이제 국내 기업의 현지 법인이 많은 그런 지역은 미국계 중견 회계 법인에도 Korean Practice가 있습니다. 즉 Big4가 아니더라도 Korean Practice 부서가 있는 회계법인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정보가 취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 Korean Practice의 장점이 뭐냐면 일단 한국 그 기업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는 사람을 채용을 하기 때문에 취업 면접 시 영어 부담이 굉장히 덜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미국 문화에도 서서히 적응을 할 수 있겠고, 뭐 Korean Practice라고 해서 뭐 Big4 출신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그러니까 경력이 향후 커리어를 쌓을 때도 도움이 되는 경력입니다. 여기 이제 그 신입 요건하고 뭐 선호 자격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최근에 일단 Korean Practice는 인력이 좀 부족해요. 그래서 채용 기회가 좀 많아지고 있고요. 그 인력 부족한 이유를 제가 물어보니까 뭐 스타트업으로 이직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제가 볼 때는 이제 미국의 회계학을 전공하는 학생이 옛날보다는 확실히 좀 줄었어요. 그리고 뭐 요즘 아시다시피 그 재택근무가 대세잖아요. 그런데 뭐 다양한 고객사를 또 만나러 다니고 이런 것들도 젊은 분들이 좀 꺼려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드는데, 아무튼 회계 쪽 커리어를 쌓으실 분들에게는 Big4에서 경력은 정말 괜찮거든요. 나중에 뭐 독립해서 firm을 만드시던 아니면 일반 기업에 가든 간에 항상 좋은 커리어로 레코드로 따라오기 때문에 저는 Korean Practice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일단 US Practice는 인터뷰에서 많이들 떨어지세요. 아무래도 영어가 좀 안 되니까.
그런 게 있고, 제가 이제 그 Big4나 중견 회계법인의 뭐 Korean Practice 인력 채용을 가끔 이렇게 도와드리는데, 보면은 이제 회사마다 채용 기준이나 자격 요건이 조금씩 다릅니다. 뭐 가령 여기 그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firm은 학위 취득 후에 2년이 넘으면 신입으로는 지원이 안 된다. 뭐라거나 아니면 뭐 회계법인 이외의 경력, 회계 경력이라도 뭐 일반 기업에서 회계팀에 있었다. 이런 경력은 또 경력으로 인정을 안 해주는 회사도 있어요. 예, 이런 그 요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자격 요건은 뭐 일단 기본이니까 회사마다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정보를 좀 획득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어쨌든 신입은 갓 졸업한 학생을 제일 좋아해요. 갓 석사학위를 딴 뭐 그런 예, 인력들. 가장 선호하는 인력은 당연히 이제 회계 전공자고요. 그리고 이제 OPT가 3년이 주어지는 STEM 학위자, 그리고 H1B 비자 추첨 시 유리한 석사를 가진 학위자입니다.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회계 석사 중 STEM 학위를 마친, 그러니까 STEM 학위를 제공하는 회계학 석사를 마친 유학생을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물론 영주권자나 뭐 시민권자라면 더 좋아하겠죠. H1B 비자 스폰서를 해줄 필요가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회계 석사 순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가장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, 제가 예전부터 가장 믿고 본 자료는요, Public Account Report, PAR이라는 곳에서 발표하는 회계대학원 순위입니다. 최근에는 이상하게 발표를 잘 안 하는 것 같은데, 제가 이거 자료 본 지 한 15년 됐어요. 해마다 조금씩 바뀌긴 하지만 뭐 랭킹 1위부터 한 30위까지 크게 변동이 없는데, 이 순위가 나중에 현지 취업과도 어느 정도 연계성이 있는 네, 그런 자료라서 저는 가장 신뢰를 하고요. US 뉴스도 뭐 여러분들 랭킹 많이 보시죠. 근데 문제는 US 뉴스에 나와 있는 경영대학원의 어떤 회계 순위는 MBA의 회계 전공 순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유펜이나 시카고 같은 대학의 뭐 회계 석사가 그 순위권 안에 있거든요. top 5인데 그 학교들 보면 회계 석사가 없단 말이에요. 개설이 안 됐어요. 여기 그 동영상 마치면은 댓글창에 그 관련 링크 달 테니까 그리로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